윤석열 정부가 보여준 우크라이나에 대한 원칙 없는 맹목적 지원 외교 우패가 심각하게 드러나고 있죠. 더구나 빨대를 꽂고서 사적 이익을 추구하려 했던 여러 관련자들이 지금 특검의 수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질의를 통해서 우리의 전략도 고민해 볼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외신 보도에 보면 미국 국방부의 요격용 페이트리엇 미사일이나 탄약 비축량이 군사작전 계획상 필요량의 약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다. 심각한 상황이 알려졌습니다. 탄약 재고도 크게 소진된 것으로 알려졌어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군수 물자 생산 능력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방위비 분담금을 열 배나 증액하라라는 요구를 한 상황에서 세계적 안보 상황 그리고 동맹국의 협조 뭐 이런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의 방산 능력은 트럼프 측도 크게 의존하고 싶어하는 처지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일방적으로 휘둘리지 않고도 협상력을 가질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데요. 장관님께서도 적극적인 의견을 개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